안녕하세요 여러분, 마지막 업데이트 소식 가져온 준입니다. 요번 시즌은 신규 카드, 진화 카드가 안 나오고 그냥 히어로 카드 딸랑 두 개만 출시가 됐는데 이제 앞으로 히어로 카드들을 좀 밀 생각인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오늘 두 번째 히어로 카드 마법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얘 어떡하냐 이거. 겁나 정신사납네. 자, 불꽃 비행 스킬 일짜리고 공중으로 날아올라 무시무시한 불꽃 토네이도를 내뿜습니다. 일단 비행을 하게 되면 오 초. 아, 좀 그만해. 아, 정서불안이야. 일단 게임 영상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게 보는 게 빨라요. 자, 스킬을 쓰면 저렇게 날아오르면서 공격을 하게 되고 이게 토네이도 효과까지 있어가지고 빨려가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프린스 같은 것도 스킬 써가지고 이렇게 뭐 피한다는 개념인 것 같은데, 야, 뭐 여러모로 굉장히 좋아 보이긴 하죠. 자, 이제 다시 좀 스펙을 제대로 보면은 재사용 대기 시간이 무려 이십 초로 그냥 한 번밖에 못 쓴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오 초 동안 떠있고 토네이도 피해량도 조금 있어요. 그리고 공중이 되면은 이동 속도가 오십 퍼센트가 빨라진다고 합니다. 자, 이쯤 하고 경기 영상 제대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마법사를 내고 스킬을 쓰게 되면은 이게 바로 즉시 공중으로 올라가게 되면서 이동 속도가 오십 퍼센트가 빨라져요. 그리고 저 공중에 떴을 때 하는 공격은 토네이도 효과까지 있으면서 소량의 스플래시 데미지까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얘가 스킬을 쓰면은 공중에서 최대 몇 번을 공격할 수 있냐? 한 번, 두 번, 세 번. 최대 세 번까지 공격을 할 수가 있고, 이거 타워 공격할 때 스킬을 쓰면은 조금 더 데미지가 많이 들어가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죠. 자, 이게 스킬을 써서 공중으로 도망간다 라는 컨셉이긴 한데 이거에 굉장히 큰 단점이 하나 있습니다. 이 공중으로 올라갈 때 타이밍을 잘못 맞추면은 첫 공격의 평타가 씹혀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스킬을 쓰면은 첫 공격을 하려다가 그 공격을 캔슬하고 즉시 올라가가지고 엄청나게 데미지 손실이 납니다. 차라리 이렇게 일찍 써버리는 게 훨씬 더 나아요. 그래서 이 스킬 쓰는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한데 반드시 이 첫 타를 맞추고 공중에 뜨는 게 베스트입니다. 이렇게 박격 데미지까지 씹으면서 완막도 가능해요. 그리고 당연히 스킬을 쓰면은 공중 유닛 판정이 나기 때문에 이렇게 강을 건널 수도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가운데 방타 같은 거 깔 거 예상해가지고 이렇게 날아가면서 공격하는 것도 좀 활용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요 토네이도 효과를 좀 극대화시키기 위해서는 스킬을 좀 빨리 쓰는 게 좋습니다. 스킬을 최대한 빨리 써야지 그 공격한 위치에 토네이도가 생기면서 수비가 되기 때문에 훨씬 더 효율적으로 수비를 할 수가 있어요. 자, 왜 스킬을 미리 쓰라고 말씀을 드리냐면은 뭔가 아끼고 싶어서 이렇게 늦게 쓰면 몇 대 맞거든요? 근데 스킬을 이렇게 미리 쓰게 되면은 한 대도 안 맞고 잡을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요 토네이도 데미지가 생각보다 굉장히 낮습니다. 뭐 거의 데미지가 안 들어간다고 보셔야 되는데 그냥 상대방 유닛 모으기용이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좋고, 데미지가 얼마나 낮냐면은 해골병사도 한 방에 못 잡아요. 해골병사도 스플래시 두 방에 잡히는 모습이고, 이게 스킬 활용 난이도가 생각보다 굉장히 높습니다. 활용만 잘하면은 진짜 웬만한 공격들 다 씹으면서 어그로를 끌어줄 수가 있는데 이거 스킬 쓰는 타이밍은 좀 연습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거를 막 스킬을 아낀다고 이렇게 막 천천히 쓰게 되면은 토네이도가 그렇게 화력이 좋지가 않기 때문에 생각보다 데미지가 많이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근데 이렇게 바로 미리미리 쓴다 그러면은 배틀램도 완막이 가능하다. 이 토네이도 효과가 상대의 돌진을 끊지는 못하기 때문에 항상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뭐 프린스 돌진 같은 거를 보고 냈을 때 완막하는 방법은 없습니다. 뭐 미리 꺼내가지고 스킬을 쓰면 완막이 되긴 하는데 그거는 현실적으로 좀 말이 안 되고, 결국 돌진류들은 웬만하면 데미지가 박힌다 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자, 그리고 이게 도둑이나 대장도둑 이런 거 상대할 때 이 공중으로 피해도 데미지가 들어갑니다. 이게 제가 정말 테스트를 많이 해봤거든요. 근데 판정이 좀 이상해요. 분명히 공중으로 떴는데 무조건 데미지가 들어가게 되고, 그러니까 도둑이 아예 대시를 안 하면은 데미지가 안 들어가겠지만 대시가 시작되면은 무슨 일이 있어도 데미지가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얘네들 만났을 때는 그냥 미리미리 피하세요. 자, 근데 요 히어로 마법사의 진짜 비밀은 아직 제가 소개를 안 했는데 요거는 제가 살짝 이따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기본적으로 지상 유닛들 상대할 땐 너무 좋죠. 다른 추가 유닛들 안 내고 일 코스트로 완막이 가능하면서 생존까지 가능하니까 너무 좋긴 한데 얘 자체가 오 코라 그런지 좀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엘릭서에 허덕여서 이렇게 스킬 조금만 늦게 써도 그냥 토네이도 효과 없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 호그를 완막을 할 수 있나 좀 테스트를 정말 많이 해봤는데 이게 호그가 날라오는 걸 보고 냈을 때 바로 즉시 스킬을 쓴다고 하더라도 호그가 완막이 안 돼요. 이거 뭐 내 반응 속도가 안 좋아서 그런 건진 모르겠지만 예측샷이 아닌 이상 호그 무조건 한 대 맞게 되어 있습니다. 아까 정보에서는 호그 완막하는 게 보여졌는데 그거는 마법사를 미리 냈을 때나 가능한 얘기예요. 뭐 고블린통 같은 거 보자마자 놓고 스킬을 쓰더라도 데미지는 무조건 들어갑니다. 이게 지상은 물론이고 공중까지 토네이도 효과가 적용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벌룬 같은 거 막을 때도 굉장히 효율적으로 잘 수비할 수가 있고, 당연히 골렘 같은 이런 무거운 애들도 토네이도로 땡길 수가 있습니다. 이게 지속시간은 짧지만 생각보다 성능이 좋아서 잘 끌려갑니다. 자, 그리고 낚시꾼 같은 경우 이게 낚시꾼이 갈고리를 던지면은 무조건 끌려가게 되어 있어요. 도둑이랑 마찬가지로 이 갈고리를 던지게 되면은 무슨 일이 있어도 끌려갑니다. 근데 이제 도착하자마자 공중에 뜨게 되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피하기 위해서는 애초에 갈고리를 던지기 전에 공중으로 올라가 있어야 됩니다. 이게 좀 여러모로 판정들이 아쉬운 부분들이 있죠.
그리고 이렇게 스파키 같은 경우도 공격하는 순간에 뜨게 되면 공격 멈추긴 하지만 정말 타이밍을 잘 맞춘다 그러면은 이렇게 공격을 씹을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거 너무 위험하니까 이렇게는 하지 마시고 실패할 확률이 훨씬 더 높아요. 그리고 이게 지상에서 이렇게 공중으로 뜬다고 하더라도 인드의 차징이 끊기진 않습니다. 올라가는 순간 무적이 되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수도자 형님 만나면은 우리 팀한테 토네이도 오지게 들어갑니다. 이거 조심해야 돼. 자, 지금부터 이 히어로 마법사의 진짜 모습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진 뭐 그렇게 특별한 거 없는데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자, 이렇게 잘 보시면은, 자, 토네이도로 유닛을 뭉쳤을 때 보이세요? 이게 유닛이 정말 한 점으로 보입니다. 기존의 토네이도랑 아예 달라요. 이건 거의 블랙홀 수준으로 빨아들이기 때문에 이게 어떤 식으로 활용되는지 지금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골렘 뒤에서 유닛들이 뭉쳐올 때 토네이도를 맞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 보세요. 자, 자 보이세요? 이게 유닛들의 순서가 바뀌어서 옵니다. 자, 놀랍죠? 그러니까 진화 눈덩이 맞았을 때랑 똑같이 유닛들의 순서가 앞뒤로 바뀌어서 오게 되는데 이게 한 점으로 뭉쳤다가 오기 때문에 유닛들의 간섭 현상이 일어나지 않아요. 그래서 이런 거 빅 덱 수비할 때 토네이도로 한 번만 앞뒤 바꿔주기만 해도 수비가 엄청나게 쉬워집니다. 물론 상대도 스펠 대동해서 오겠지만 이게 딱 스킬로 딱 한 번만 위치만 바꿔줘도 그 다음부터는 수비 난이도가 굉장히 쉬워집니다. 히어로 마법사의 진짜 능력은 이렇게 위치를 바꾸는 거라고 좀 생각이 들고 빅 덱 막을 때 특히나 더 좋을 것으로 좀 예상이 돼요. 이게 지상뿐 아니라 공중 유닛들의 위치도 앞뒤로 이렇게 싹 다 바꿔줄 수가 있고, 물론 타워의 어그로가 바뀌진 않아요. 자, 오늘 이렇게 히어로 마법사에 대해서 좀 소개를 해드렸는데 진화 마법사보다는 저는 좋은 것 같습니다. 일단 사이클 안 돌려도 되고 이게 여러모로 활용할 방법이 너무 많기 때문에 스킬 코스트도 일밖에 안 되고 이것도 사기 같아. 자, 히어로 마법사에 대한 여러분들의 생각 어떤지 댓글로 많이 적어주시길 바랄게요. 야, 이거 메타 어지럽다.